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한가한 일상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자주 가는 산으로 잠깐 올라와 봤어요. 왜 올라왔냐면은 오늘은 찔레버섯, 찔레나무 상황버섯 그것을 좀 채취를 해볼까, 얼마나 지금 많이 나 있을까 궁금증이 들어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어, 양이 좀 많으면 채취해 내려갈 것이고요. 양이 없으면은 그냥 눈으로만 보고 어, 촬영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나무들이 빼곡하게 이렇게 쓰러져 있는 고목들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겨울에는 이렇게 지금 낙엽이 없을 때는 찔레나무 찾기가 참 쉽죠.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이렇게 넝굴, 나무 덩굴 같은 거 보시면 거의 다 찔레예요. 여기 보시면은 저 안쪽에도 찔레가 있고요. 자, 그럼 찔레나무 상황버섯이 좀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요게 지금 요 안쪽에 보이시죠? 요게 찔레나무거든요. 어, 찔레가 붙긴 붙었어요. 어, 아유, 잘 안 보이는데, 아, 이거 촬영하기가 참 애매하네요. 여기 찔레나무 어, 상황버섯이 하나, 두 개, 몇 개 있네요. 요 뒤쪽으로도 좀 있나? 요 뒤쪽으로 넣고 요거 한번 채취를 해볼게요. 봤으니까 그래도 채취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야, 이거 봐요. 이게 여기 있어. 이게 작년 찔레나무 상황버섯이에요. 다 썩었죠? 아깝습니다. 그냥 큰데 그래도 여기 지금 하나 더 붙어갖고 올라오고 있으니까 한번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게 참 이 찔레나무, 찔레 상황버섯 채취하기가 참 힘들어요. 여기 보세요. 노랗죠, 뒷면이. 잘 보세요. 네, 요게 찔레 상황버섯입니다. 이 찔레 상황버섯 같은 경우는 어, 오래된 찔레나무 고목에서 발생을 해요. 이렇게 어, 찔레나무에서 찔레 상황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럼 그 주변에 있는 찔레나무에는 거의 다, 다 붙는다고 보면 됩니다. 야, 이거 주머니에 챙기고요. 잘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일월 중순이에요. 일월 중순. 굉장히 지금 추워요, 날씨가. 야, 여기 보세요. 역시 맞다고. 이 나무가, 에? 찔레나무가 고목이 그렇게 굵질 않아요. 그래도 이게 자라지를 못해서 지금 굵질 않은 거거든요. 진짜 오래된 나무예요. 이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요게 바로 어, 채취를 해볼게요. 어. 크게 상당해요. 찔레 상황버섯입니다. 뒷면 노래요, 완전히. 야, 끝내줍니다. 완전히 금덩이에요, 금덩이. 그리고 여기도 하나 더. 이것도 완전히 노래요, 금덩. 와, 대박 대박. 야, 어? 대박입니다 진짜. 찔레 상황버섯 이게 효능이 굉장히 탁월해요. 좋아요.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가격도 저번에도 한번 촬영했었는데 가격도 이게 상당합니다. 백 그램에 한 오만 원에서 한 십만 원 그 정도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작년, 작년 찔레나무, 어? 작년 찔레 상황버섯들도 좀 있고요. 이런 건 다 썩어서 어차피 가져가봐야 못 먹어요. 자, 그럼 어 있다고 이 주변으로다가 한번 더 찾아볼게요. 이 찔레 상황버섯이 어, 약성도 좋지만은 왜 비싸냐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채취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응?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요 위에도 지금, 아, 저기는, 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가 아까 거보다는 더 굵어요. 이거 보세요. 이게 찔레나무 고목인데 그 밑둥에, 밑둥에 발생을 해요. 또 붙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하나가 발견되면은 다 붙더라고, 주변에 있는 거는. 어? 안 보이네? 안 보입니다. 아, 어, 보입니다. 야, 그죠? 안 붙을 리가 없죠. 아이고, 여기도 있고요. 이것도 찔레인가? 야, 저거를 어떻게 가서 채취를 해야 될지 참. 아, 저거 한번 채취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찔레 가시 찔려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한번 찔리면 잘 빠지지도 않아요. 밤에 잠도 안 와요. 욱신욱신 거려갖고. 야, 이거 큽니다. 보세요. 어, 좋아요. 이거 보세요. 노란 게, 야, 상태 최고입니다, 최고. 이것도 주머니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댕기실 때 이런 찔레나무 같은 거 보이시면요, 밑둥 한 번씩 이렇게 한번 훑어보세요. 훑어보시면은 운 좋으면은 찔레 상황버섯을 채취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흙 속에서, 흙 속에서 작은, 작은 유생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내년에 커질 거예요.
어, 티비에서 내가 보니까 막 흙 속에서 막 채취를 하시더라고. 어, 옆에도 붙었어요? 아닌가? 이쪽은 잘 보이지가 않아갖고 손으로 만지고 있는데, 음, 일단 요거만 채취를 할게요. 여기서. 여기 밑에도 찔레나무가 있으니까 한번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찔레나무가 엄청 많다고 그래서 무조건 찔레 상황버섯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가 딱 있어야 돼. 찔레나무가 많더라도 하나가 딱 있어야지 그 주변에 찔레나무에서 상황버섯이 달리는 거지. 아따 그러. 씨. 아, 이것도 찔레나무네요 보니까. 근데 찔레 상황버섯은 약간 비탈이 져야 돼요. 그래야지 발생을 하더라고요. 여기도 아유 이거 씨. 쓰레기를 밭둑이에요, 밭둑 여기. 아따고 아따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비탈이 안 졌는데 여기도 혹시 달렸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없어요. 이렇게 평평한 곳에는 찔레나무가 있어도, 예? 안 붙더라고. 찔레 상황이 없습니다. 맞다고. 여기 찾다 보면 진짜 대박을 만나잖아요. 손바닥만한 찔레 상황버섯들이 찔레나무 밑둥마다 다 붙어 있어요. 좀 초대박이죠. 이렇게 산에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진짜 가끔 가다가 그런 거 만나실 수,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기실 거예요. 아, 그럼 아, 찔레나무가 더 이상 보이질 않네요. 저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위쪽으로 올라가서 한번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찔레 상황버섯이 저 위쪽으로는 지금 하나도 안 붙었어요. 찔레나무가 꽤 있거든요, 저 위에도. 근데 내가 한번 쭉 훑어보니까 하나도 없어요, 저 위쪽에는. 어, 아까 채취, 채취했던데 그 주위로만 몇 나무 밑둥에 조금 붙어 있네요. 음, 지금은 저 위쪽에 하나도 없지만 세월이 흘리면은 저 위쪽으로도 그 찔레균이 퍼져나가서 다 붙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이 산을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정밀 수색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찔레 상황버섯이 발견됐잖아요. 그럼 이 산 주변에도 지금 말, 이 곳 말고도 저쪽 넘어 아니면 왼쪽 오른쪽 음, 산 아래쪽으로다가 아마 더 있을 거예요, 버섯들이. 그것들을 한번 찾으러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